김주일 부동산입니다. 오늘 그 기장 일광, 뭐 철마, 정관, 장안까지 이렇게 다양한 지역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단톡방을 하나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뭐 다양한 정보들이 올라오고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지역별로 그리고 물건별로 소장님들이 한 분씩 계셔서 알짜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지금 뭐 풍산 관련해서 이렇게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정관, 아까 정관 신도시도 이렇게 문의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기타 뭐 지역 뭐 이렇게 뭐 실거래라든지 뭐 매물 뭐 이렇게 분석하는 거, 요 분석 자료는 요렇게 이제 아파트를 네이버 부동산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파트 평형별로 뭐 동별로 예, 금액이나 뭐 평당가 그리고 이제 뭐 또 임대차 현황 이런 것들을 지금 좀 이렇게 분석하는 그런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오늘의 운세 이런 거는 뭐 여느 방에 다 있는 거라서 아무튼 보기 좋습니다. 언제든지 들어오십시오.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